지난 1월 국회를 통과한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해 울산 지역 기업체 상당수가 부담을 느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울산상공회의소가 책임 소재가 모호하고 처벌이 과도하다며 입법 보완을 요구하는 건의서를 7개 정부 기관에 제출했습니다. 이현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내년부터 50인 이상 사업장을 대상으로 시행되는 중대재해처벌법의 핵심은 산업재해로 인명피해가 발생할 경우 사업주와 법인에 대한 처벌을 대폭 강화한 겁니다. 노동자가 숨질 경우 사업주나 경영 책임자는 1년 이상 징역 또는 10억 원 이하 벌금, 법인도 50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했습니다. 최대 5배의 징벌적 손해배상 조항도 신설됐습니다. 울산 상공회의소가 울산 지역 기업체 192곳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처벌 수위가 지나치게 높아 응답업체 90.1%가 부담을 느낀다고 답했습니다. 울산상의는 이에 따라 사업주 처벌을 반복적 사망사고로 한정하고 징역형 규정을 완화하는 한편 법 시행도 최소 2년 이상 유예하는 내용의 건의서를 만들어 고용노동부 등 7개 정부기관에 제출하고 울산시 등에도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처벌 수위가 과도하고 책임 범위가 모호하다는 기업의 의견을 감안하여 중대재해 범위의 구체적 명시와 처벌 면제 규정 마련, 유예기간 추가 부여 등 보완 입법이 추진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노동계는 해마다 반복되는 각종 안전사고를 근절하기 위해서는 중대재해처벌법의 대상과 수위를 더 높여야 한다며 맞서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여야는 이번 달 임시국회에서 중대재해처벌법 등 이른바 기업 옥죄기법에 대한 보완 여부를 협의할 예정입니다. 노사 간 입장이 팽팽히 맞서고 있는 가운데 지역 상공계의 입법 보완 요구를 정치권이 어떻게 처리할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이현진입니다.